안녕하세요. 저는 하이킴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하이킴입니다. 현재 부산에서 유아용품 제조 및 판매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고요. 패션 회사에서 직장 생활을 하다가 퇴사한 후 창업하였고 제 사업체를 운영한 지 5년 되었습니다. 저희 하이킴튜브 채널에서는 저희가 판매하는 유아용품 관련하여 육아하는 데 필요한 꿀팁, 대표로서 사업을 하면서 겪는 일들, 창업 및 사업에 대한 정보를 다룰 예정이에요. 저는 지금 아내와 맞벌이를 하면서 두 아이를 육아하고 있고요. 육아를 하면서 겪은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하나둘 만들었던 육아용품이 결국 이렇게 사업이 되었습니다. 아기 이유식할 때 엄청 흘리거든요. 또 오감놀이나 촉감놀이를 하고 싶은데 치우기가 어려워서 포기하는 부모님들을 많이 봤어요. 이유식이나 오감놀이 하는데 필요한 턱받이나 놀이가운 제품을 저희 회사가 만들어 판매하고 있어요. 이렇게 육아할 때 어려운 부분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지 연구하고 제품 개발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육아 고민도 함께 나눌 수 있을 거예요. 또 사업을 하다 보니 여러 가지 어려움도 많은데 직장 생활부터 창업 스토리와 지금 하고 있는 사업에 대한 경험과 고민들을 여러분들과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서 하이킴튜브를 개설했습니다. 육아와 맞벌이라는 일상을 나누실 분, 사업하는 데에 고민되는 분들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이제 시작하는 채널이라 구독 버튼 눌러야 다음에 찾으실 수 있으세요. 제가 하는 일이나 판매하는 육아용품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 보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